구약에 등장하는 다윗이라는 인물은 목동에서 시작해서 이스라엘의 왕위에까지 올랐던 그런 인물입니다. 그는 양을 치던 시절부터 수금을 즐겨 타던 사람이죠. 다윗의 연주는 단순히 수준 높다는 것을 넘어서 영감 있는 것이었다고 말해집니다. 악한 영에 시달리는 사울왕 앞에서 다윗이 수금을 탈 때 그 악한 영이 떠나가게 되는 역사가 나타났던 것이죠. 사무엘상 십육 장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니라. 이것은 다윗의 연주가 단순한 선율을 가지고 있는 음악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는 찬양이요 예배였음을 알려주는 본문입니다. 또 다윗은 수많은 시들을 지어서 노래했던 사람입니다. 시편에 백오십 편에 달하는 이렇게 많은 시편들 중에서 아주 많은 장들이 다윗이 부른 노래입니다. 희망과 환희로 가득한 시편들도 있고 반대로 환난과 슬픔 혹은 두려움이 들어있는 그런 시들도 있습니다. 오늘 읽어주신 시편 백삼십구 편 안에는 그 두 가지가 함께 뒤섞여 있습니다. 오늘은 이 시편을 통해서 다윗이 경험하고 고백했던 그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육 절까지가 앞부분이고요. 칠 절 이하가 뒷부분에 해당됩니다. 자세히 이 말씀을 살펴보면 앞부분과 뒷부분에서 이 본문을 지배하고 있는 중요한 동사가 하나씩 등장하고 있습니다. 앞부분에는 알다라는 동사가, 그리고 뒷부분에는 있다, 계시다라는 동사가 바로 그것이죠. 그래서 이 두 부분 일 절에서부터 육 절 그리고 칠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아주 간단하게 요약하면 이런 문장이 됩니다. 하나님은 나를 아시며 하나님은 내가 있는 곳에 계신다라는 고백이 되는 것이죠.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하나님은 나를 아시며 하나님은 내가 있는 곳에 계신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예. 먼저 우리가 앞부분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앞부분에서 유독 많이 등장하는 단어는 금방 말씀드린 것과 같이 안다라는 동사입니다. 우리말 성경에 그런 의미로 쓰여진 동사가 다섯 차례나 등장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여기 등장하는 아시나이다 라는 단어는 히브리어의 야다라는 단어입니다. 야다라는 이 말은 일반적인 암, 배워서 얻는 그러한 지식 수준을 말하는 그런 단어가 아니고 경험적이고 실제적인 접촉을 통해서 아는 것, 그렇게 쌓여진 지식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복음서를 보면 마리아가 갑작스러운 가브리엘 천사의 방문을 받게 되죠. 그리고 그의 입술에서부터 나오는 난데없는 예고 앞에서 어, 마리아는 굉장히 당황하고 놀라게 됩니다. 놀란 마리아가 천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여기서 안다, 알지 못한다고 말할 때 그 안다는 단어의 의미는 바로 경험적이고 실제적인 접촉을 통해서 깨달은 그러한 앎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마리아는 동정이었다는 것이죠. 여기 사용된 이 동사, 헬라어 기노스코라는 동사가 사용되고 있는데 이것이 바로 히브리어로는 야다에 해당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지금 하나님께서 다윗 자신을 아시는데 얼마나 아시는가 하면 이렇게 속속들이 알고 계시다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주님께서 이렇게 다윗을 잘 아시는가 하면 그 앞에 고백을 보면 주님께서 다윗을 살펴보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살펴보셨으므로 라는 말은 히브리어 하카르라는 말인데 이 말의 뜻은 연구한다 혹은 찾는다, 실험하다 또는 조사하다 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하나님이 다윗에게 얼마나 관심이 많으셨던지 다윗이 하나님의 그런 관심을 느낄 때 마치 자신을 연구하는 것처럼, 자신을 실험하는 것처럼 꼼꼼히 자신을 조사하는 것과 같다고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또 이 절 말씀으로 넘어가 보면 안다는 말이 또 두, 두 차례 등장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앞에 등장하고 있는 안다라는 이 말은 앞에서 살펴본 야다라는 말, 일 절에서 사용된 단어와 동일한 단어이고 뒤에 나오는 것, 멀리서도 주님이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신다라고 말할 때 그 아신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빈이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영어로 understand, 이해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뜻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내가 앉아있는 것도 아시고 일어서 있는 것도 아실 뿐만 아니라 멀리서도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아주 정확하게 이해하시는 분이라는 뜻으로 쓰인 말입니다. 여러분, 가장 친한 친구, 친구가 우리의 마음을 참 잘 이해해 주죠. 때로는 부부보다도 훨씬 더 친구가 우리의 마음을 잘 이해해 주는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또 가까이 사는 부부, 세상에서 가장 가까운 관계인 부부, 그들이 모든 생각과 경험을 공, 공유하는 그러한 존재인데 때로는 그런 친구도 혹은 부부조차도 우리의 깊은 마음을 이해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툼도 생기기도 하고 갈등도 생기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하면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생각과 그 마음의 상태를 정확하게 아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참으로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다. 또 삼 절로 내려가 보면 다윗은 이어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기도 두 가지 단어가 나옵니다. 하나는 살펴본다 라는 단어이고 또 하나는 익히 아신다 라는 단어이죠. 앞에 나오는 살펴보셨으므로 라는 여기에 해당되는 단어는 히브리어의 자라라는 단어입니다. 신기하게도요, 이 단어가 영어 성경에는 컴퍼스라는 단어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컴퍼스 여러분 아시죠? 예, 나침반이라는 명사로도 쓰이고 방위를 측정하는 나침, 이, 이 각도기를 말할 때에도 이 단어를 씁니다. 어, 그러니까 나침반이라는 명사로도 쓰이고 혹은 방위를 측정한다 혹은 각도를 잰다 라는 동사의 의미도 들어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를 살피시는 분이라 라고 말할 때 그 단어의 의미는 마치 하나님께서 나침반으로 정확한 방위를 측정하는 것과 같이 그렇게 한치의 오차도 없이 나를 정확하게 살펴보시는 분이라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익히 아시오니 라는 말이 나오죠. 이 단어가 참 재미있습니다. 삭한이라는 단어인데요. 이 말의 뜻은 숙지하다 또는 익히다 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여러 차례의 경험을 통해서 확실하게 알게 되는 것, 그것을 뜻하는 단어이죠. 사전에서 익다, 익히다 그런 말을 찾아보면 여러 가지 설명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 아주 중요한 세 가지 뜻을 찾아보니까 이런 의미들이 나옵니다. 첫째는 과일이나 곡식이 여물다 라는 뜻으로 쓸 때 익는다 라는 뜻을 쓰고요. 둘째는 음식의 재료가 불에 달구어져서 그 성질이 변한다고 할 때 익는다 라는 말을 씁니다. 또 하나는 간장이나 고추장 이러한 장에 맛이 들어간다 라는 뜻으로 쓸 때에도 익다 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과일이 익거나 음식이 익거나 또는 장이 익는 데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것이 익는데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 말이 가지고 있는 뜻은 그러므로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익히 아신다는 그 말은 오랫동안 다윗을 알아오셨기 때문에 지금도 그 다윗을 정확하게 아신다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말 성경으로 이 삭한이라는 말을 번역할 때 그냥 주님이 나를 아신다라고 번역하지 않고 주님이 익히 아신다라고 번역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방위각을 재는 것과 같이 정확히 우리를 살펴보실 뿐만 아니라 오랜 시간에 걸쳐서 우리가 태어나면서 지금까지의 우리의 생애를, 또 성경 다른 곳을 보면 우리가 어머니의 태에 있기 전부터 우리의 존재를 알아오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그렇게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이제 사 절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여기 나오는 알지라는 단어에 사용된 것은 처음 두 번 등장했던 단어 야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므로 일 절부터 이 사 절까지의 다윗의 고백을 종합해보면 이런 뜻이 됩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은 나라는 존재를 야다, 아시고, 앉고 일어서는 것과 같은 사소한 행동조차도 야다, 아시고, 내 생각을 깊이 빈, 이해하시며, 나침반으로 방위각을 재듯이 그렇게 정확하게 나를 살피시고, 오랜 시간 함께 겪어오는 경험을 통해서 나의 행위를 익숙하게 아시고, 내가 입술을 통해서 하는 그 말도 아시는 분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바로 그런 분이십니다. 우리를 이렇게 너무나도 잘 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설명드린 이 모든 어려운 단어들은 다 잊어버리셔도 좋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그렇게 정확하고 깊숙이 속속들이 여러분을 알고 계시다는 사실만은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어떤 형편에 처해 있는지, 내 마음속의 상태가 그래서 어떤 상태인지를 그처럼 잘 아시고 이해해 주시는 분이라는 말씀인 것이죠. 다윗은 바로 이 지식, 하나님께서 나에게 바로 그러한 분이 되신다는 그 지식이 그에게 있어서 너무나 놀라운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속속들이 알고 계시고 나를 그렇게 깊이 이해하신다는 것이 내게는 너무나 신기하고 고상하고 이해하기 어려울 만큼 신비로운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다윗이라는 사람은 수많은 피조물 중에서 고작 한 사람에 불과한데 그가 무엇이기에 창조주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처럼 지극한 관심과 사랑을 쏟으시는가 말입니다. 다윗으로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바로 그 지식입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그 지식. 네, 잘못 보시면 그 자식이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인쇄가 제대로 됐는데도 제가 주보를 볼 때마다 제 마음이 삐뚤어졌는지 자꾸만 그 자식으로 <laughs> 보이는데 그 지식입니다. 그 지식. 어떠한 지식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잘 아시고 나를 깊이 이해하신다는 그 지식, 그 놀라운 지식. 여러분, 이러한 앎이 여러분의 마음 깊은 곳에도 온전히 자리하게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본문의 뒷부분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앞에서 내 상황을 잘 알고 나를 이해해 주시는 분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고백은요, 거기서 그치지를 않습니다. 자, 뒷부분의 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멘. 이 뒷부분 네 절 말씀을 읽어보면 앞부분과는 달리 굉장히 동적인 이미지가 머릿속에 그려집니다. 다윗은 지금 어디론가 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디론가 피한다고 하고 있고 하늘에 올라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스올의 자리를 펴기도 하고 새벽 날개를 치고 치면서 바다 끝으로 가기도 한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도대체 이게 어떤 상황일까요? 언제 어디에서 있었던 일인지 다윗이 우리에게 정확히 말해주고 있지는 않지만, 그런데 분명한 것은 평안하고 여유로운 상황이 아니라는 것만은 확실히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어디론가 멀리 도망을 쳐야만 하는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으로 가는 그러한 상황이 도대체 어떤 상황일까요? 새벽이라는 시간은 아무도 일어나지 않은 아주 조심스러운 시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달리 말하면 아무도 모르게 움직여야 하는 그렇게 조심스러운 상황을 다윗이 만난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바다 끝, 그곳은 아무도 모르는 장소, 아무에게도 알리고 싶지 않은 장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살던 시대에는 모르긴 몰라도 지구가 둥글다는 사실이 알려져 있지 않은 때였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다 끝이라고 말하는 것은 세상 끝을 의미하는 것인데, 아무도 가보지 않은 장소, 아무에게도 드러내고 싶지 않은 그런 비밀스러운 장소로 다윗이 지금 가고 싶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곳으로 아무도 모르게 가야 하는 그러한 상황이라면 다윗에게 있어서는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마도 다윗은 지금 누군가에게 쫓기고 있는 상황인지도 모릅니다. 사실 다윗은 그의 인생에서 이런 경험을 숱하게 했던 사람이죠. 특히 사울 왕에게 오랫동안 쫓김을 당했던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언제 잡혀서 죽을지 모르는 그 조마조마한 밤을 숱하게 보냈던 인물이 바로 다윗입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다윗이 처해 있을 수도 있고요. 혹은 쫓아오는 사람, 창이나 칼을 들고 그를 쫓아오는 이가 없어도 어디론가 숨어야만 하는 상황인지도 모릅니다. 곧 너무나 부끄럽고 또 숨기고 싶어서 멀리 도망가고 싶은 상황, 우리로 말한다면 쥐구멍에라도 숨고 싶은 상황, 바로 그러한 상황이 다윗이 만난 상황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이런 경험도 다윗의 일생에 굉장히 많았습니다. 밧세바를 취하고 우리아를 전쟁터로 보내어서 죽음으로 그를 몰아넣을 때, 또 인구조사를 통해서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도리어 군사의 힘을 의지하려고 백성의 숫자를 계수했다가 무고한 백성들 칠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병으로 죽어가게 될 때, 바로 그러한 때가 다윗에게 있어서는 부끄러워서 숨어버리고 싶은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상황이 어떠한 상황이든지 간에 이러한 상황을 다윗이 겪으면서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까지 가는 도망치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다윗이 깨달은 분명한 사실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바로 십 절 말씀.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라는 고백입니다. 거기에서도 주님의 손이 다윗을 인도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망이 도사리는 죽음의 골짜기에서도 주님은 그와 함께 하시고 그 주님의 손이 다윗을 인도하고 계시다고 그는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다른 시편 이십삼 편에서 이런 것이 아주 잘 드러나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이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사망이 도사리는 죽음의 골짜기 안에서 주님은 그분의 보호하심으로 다윗을 인도하고 계셨다는 사실을 다윗은 깨달았습니다. 또 하나 다윗이 깨달은 것, 그것은 거기에서도 주님의 오른손이 다윗을 붙드셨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십 절 말씀을 보십시오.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죄악의 무게에 눌려서 힘들어할 때, 자기 자신조차 그 스스로가 용서되지 않을 때, 주님의 그 오른손, 그 공의롭고 능력 있는 그 손이 다윗을 붙잡아 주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손, 그 오른손, 공의의 손은 다윗에게 심판만 행하시는 줄 알았는데 발견하고 보니 그 손이 다윗 연약한 그 자신을 붙들어 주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위기를 만났거나 혹은 죄를 지어 괴로운 그의 상황을 완벽하게 아시고 그를 깊이 이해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바로 그 고난의 현장에서 다윗과 함께 해 주셨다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존 웨슬리는 그의 생애가 저물어갈 때 이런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이다. 아멘. 여러분, 위기를 만나서 쫓김을 당하고 있는 우리와 주님은 지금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혹은 죄로 인해서 괴롭고 몸둘 바를 모르는 부끄러운 우리를 오늘도 주님은 붙잡아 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바로 그런 분이십니다. 여러분, 아무도 여러분의 마음을 몰라주는 것 같아서 답답하신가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가장 잘 이해하시고 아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큰 위기를 만나셨습니까? 하나님은 그곳에서, 바로 그곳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마음에 쌓이는 여러 가지 죄들과 그것 때문에 두렵고 부끄러워서 쥐구멍과 같은 곳 바닥 끝으로 어디론가 여러분 숨어버리고 싶으십니까? 하나님은 그곳에서도 연약한 여러분을 붙잡아 주십니다. 이 지식, 이 놀라운 앎이 그 확신 가운데 여러분 머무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은 나라는 존재를 아시고 앉고 일어서는 것과 같은 사소한 행동도 아시며 내 생각을 깊이 이해하시고 나침반으로 방위를 재는 것처럼 그렇게 정확하게 나를 살피시고 오랜 시간을 함께 겪어온 것을 통하여서 나의 행위를 익숙하게 아시며 내가 하는 모든 말도 아시는 분이십니다. 주님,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참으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또 주님은 그렇게 나를 아실 뿐만 아니라 감당할 수 없는 이 위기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더럽고 추한 죄의 모습으로 괴로워하며 숨고 싶은 우리와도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곳에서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붙들어 일으켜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기쁨과 찬송으로 충만한 하늘에도 계시고 괴로움과 죄가 가득한 스올 지옥과 같은 이곳에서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으로 도망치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은 거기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의로운 주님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디로 피할 수 있겠습니까? 이 놀라운 지식, 이 놀라운 앎을 날마다 확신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시는 주님, 그 함께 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의지하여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